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어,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제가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레슨 받으시는 분들의 이렇게 저음, 저음의 비포 애프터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번 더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저희 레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요새는 이렇게 유튜브 강의 영상도 몇 개 다들 올려드렸는데, 저희 레슨에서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노래하는 근육이에요, 여러분들. 노래하는 근육. 제가 사실 이번에 올려드렸던 뭐 미들과 진성의 차이점, 뭐 이수 목소리 내보기, 뭐 이런 건 사실은 이게 다 어떻게 보면 다 근육을 쓰는 거기 때문에 노래 자체가 몸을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그러한 우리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뒷공간을 잘 못 쓰고 한국어 발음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몰려있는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잘 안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빨리 하시고 잘 하시려면은 어쨌든 노래하는 근육을 쓰지 않으면은 힘들고 잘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 레슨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노래하는 근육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실레슨 때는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직접적으로 잡아드리고 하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빨리 하시는 거고, 이렇게 개개인적으로 다 봐드리기 때문에 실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좀 더 빨리 하시고 잘 하시는 거고, 지금 레슨 시작하신 분들도 제가 첫 주차 때 말씀드리는 그 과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과제를 많이 하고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노래하는 근육에 관련해서 저희 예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유튜브 영상들 많이들 봐주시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을 바로 올려드리는 게 저희 비포 애프터예요. 그 요즘에 이렇게 다른 학원에서 레슨 받고 오신 분들 보면은 뭐 요새 이제 유튜브에 하도 보컬 레슨 그게 많으니까 막 이름도 모르고 전혀 들어보지도 못했던 곳에서 이렇게 레슨 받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뭐 요새는 유튜브에 이제 비포에프터 같은 것도 많이 다들 올라오니까 뭐 다른 학원에서 올린 비포에프터 같은 거 보고 가서 레슨 받고 안 돼서 오신 분들이 많으신데, 뭐 이렇게 말씀하실 때 보면은 뭐 그 그 학원에서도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비포 애프터를 많이 올린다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아니 제가 봤을 때 저희처럼 비포 애프터를 올리는 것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 비포 애프터를 저희처럼 올리는 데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어떤 걸 보고 저희처럼 올렸다고 하는 건지. 뭐 일단 유튜브 보컬 채널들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비포 애프터가 저희 채널이 제일 많은 거는 다들 아시죠? 저희는 제가 레슨 받으시는 분들의 모든 비포 애프터를 제가 다 갖고 있고 그냥 다 가감없이 다 올려버리고 수정이나 보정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다 노마이크로 막 믹스보이스 내겠다고 이상하게 소리 작게 내면서 소리 내는 사람들, 마이크 없으면 노래 절대 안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마이크 없이 노래하는 거를 들어보셔야 되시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죠. 비포 애프터를 들으실 때는 노마이크로 무조건 저음과 고음, 그러니까 노래 전체를 들으셔야 된다고. 비포 애프터는 노래가 전체적으로 바뀌는 걸 보여주는 게 비포 애프터예요.
이상하게 고음 어떤 한 소절만 이렇게 들려줘가지고 그걸 비포 애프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노래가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바뀌는 게 나와야 그게 비포 애프터지, 어디 고음 이상한데 한 군데만 이상하게 뚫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비포, 비포 애프터로 보여주면은 그거는 비포 애프터가 아니죠. 어떤 걸 보고 저희랑 뭐 비슷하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랑 비슷한데 저는 한 군데도 본 적이 없어요. 죄송하지만. 그 나름 저희는 제가 이렇게 항상 비포 애프터 올려드리는 거에 <laughs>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원래 이 노마이크로 해가지고 이렇게 고음까지 처음부터 전체적으로 바뀌는 거 올리는 게 원래 어려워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거기다가 마이크까지 없이 하면은 아실 거예요. 맨날 그 믹스보이스 이상한 소리 내겠다고 그 작은 소리만 내가지고 마이크 없으면은 절대로 녹음이 안 되고 노래 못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외국 성악가들 보면은 마이크 하나도 없이 노래해도 굉장히 짜랑짜랑하고 다 울리게 이렇게 교회에서 다 울리게 다들 노래하시는 거, 마이크가 없어도 소리가 굉장히 크게 울리면서 바뀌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노마이크로 제가 녹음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그 마이크로 녹음해서 들을 것 같으면은 그게 다 수정이 되고 에코도 넣을 수 있고 다 보정이 되는데 의미가 없죠, 그게. 그리고 항상 노래 전체적인 퀄리티를 위해서 저음부터, 저음부터 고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전체적인 비포 애프터를 들려드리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어디 고음 어디 한 소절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는 그런 거하고는 다르단 말이에요, 저희는. 왜냐하면은 노래에 대한 퀄리티는 여러분들 고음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이상하게 노래 퀄리티를 고음에서 얘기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그건 이제 잘못된 성종에 대한 정보나 고음에서 제대로 소리를 만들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소리가 나올 뿐이지, 저음부터 이렇게 그 사람이 원래 노래 부르던 목소리가 바뀌게 되면은 고음을 알아서 소리를 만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 아래쪽에서 내는 목소리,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길을 타고 소리를 내는 이런 목소리에 따라서 고음의 퀄리티가 바뀌는 것 뿐이지, 쓸데없이 이상하게 고음의 핀트를 맞추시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고음을 뭐 강하게 내고 약하게 내고, 고음을 강하게 내고 약하게 내고, 뭐 이수처럼 내야 되고 박효신처럼 내야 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소리죠. 그 소리를 만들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무슨 뭐 옛날부터 성종이 딸려가지고 뭐 그런 소리 못 낸다 이런 소리가 굉장히 많은데 그건 그냥 그 사람들이 못 가르치는 겁니다. 성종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정보가 많은데 성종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가 한번 유튜브에다 올려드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다 전부 다 사람들 고음이 너무 안 되니까 고음만 하면 자기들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래의 퀄리티는 저음이 정하는 겁니다. 저음. 여러분들의 목소리, 말할 때 목소리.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 사람이 어떠한 버릇을 가지고 어떠한 성향을 가지고 어떠한 감성을 가지고 살면서 말을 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지 저음에서 퀄리티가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저음에서 잘 부르다가 고음까지 해주면은 오, 저 사람 고음까지 되네 이러면서 거기서 확 터지는 거지. 이상하게 저음은 하나도 소리 이상하게 부르다가 고음에서만 그때까지 소리 내겠다고 입시에서는 이십 초도 노래 안 듣고 바로 땡이고, 특히 그렇게 노래 전체적으로 저음부터 바뀌는 거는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성분들, 특히 여자분들은 그걸 들으면은 바로 그거를 구별해냅니다. 바로 캐치한단 말이에요, 여자분들은. 그 저음에서 목소리가 틀린 거를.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 목소리가 얇은 게 이게 성격화가 돼가지고 굉장히 감성이 예민해요. 감성이 풍부하고 되게 굉장히 예민합니다. 저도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여러분들이 저음에서 어떠한 감성을 가지고 어떠한 목소리를 가지고 노래 부르는지 여자분들은 들으면 바로 알아요. 고음은 어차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아래쪽에서부터 고음뿐만이 아니라 소리 길을 그냥 정확하게 잘 잡아놓으면은 저음부터 그렇게 목에 힘이 들어갈 일이 없기 때문에 안 되던 고음도 알아서 이렇게 뚫릴 수 있게끔 이렇게 전체적인 퀄리티를 바꿔주는 게 중요한 건데, 이상하게 저음에서, 그러니까 자기 목소리, 진성은 굉장히 목소리 이상하게 내면서 고음만 이상하게 소리를 내면서 노래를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고음 내는 거는 진짜로 여러분들 한 달도 안 걸려요. 한 달도. 그런 거는 돈 주고 배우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옆집에 그냥 동네 형한테 가서 그냥 배우고 온다 이런 개념이지, 고음만 이상하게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노래 왜 배우시는 건데요? 노래 잘하려고 배우는 거잖아요. 선생님, 저는 저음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저음에서 문제없이 소리가 나는데 저음이 어떻게 고쳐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 보통 일반인 분들이나 밖에서 노래 좀 해보신 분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 하는 줄 아는 거, 자기가 다 어느 정도 하는 줄 알아요. 그래도 자기가 어느 정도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그냥 뭉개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밖에서 노래 어떻게 부르시든 레슨을 받으셔야 하는 이유는 어쨌든 남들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수정이 돼야 되고 보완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밖에서 어떻게 노래 부르시든 보컬 레슨을 받으시면은 지금 그 상태에서 부르시는 상태에서 더 좋아질 수가 있다는 소리죠. 보정이 되고 보완이 되니까. 저음부터 굉장히 더 소리가 좋아지면서 원래 뭐 내던 고음도 더 열린 소리로 더 풍부하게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노래의 전체적인 퀄리티를 바꾸기 위해서 아래쪽에서부터 그렇게 저음부터 퀄리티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모르실 거예요. 제가 항상 뭐 유튜브에 비포에프터를 항상 올리긴 하는데, 저희 비포에프터 보시면은 다 나와 있긴 한데, 제가 한번 지금 레슨 받으신 분들의 저음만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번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뭐 어떻게 바뀐다는 건지 알게 되실 텐데, 저희는 뭐 한 달 안에도 이렇게 다들 변하신 분들 많으시고요. 이거는 뭐 안 되는 사람 없고 다 되는 거기 때문에, 남들 앞에서 노래를 이렇게 불렀을 때 한 소절만 부르셔도 오, 너무 좋다, 사람들의 시선을 확 다 끌 수 있게, 한 소절만 불러도 사람들의 시선을 다 끌 수 있도록 노래, 노래 그렇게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음부터 여러분들의 목소리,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게 그렇게 전체적으로 노래 퀄리티가 바뀌어야 레슨을 받았다, 비포 애프터가 나왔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노래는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고음만 이상하게 소리 낸다고 그게 절대 바뀐 게 아닙니다. 그렇게 레슨 받고 오신 분들 지금 막 몇 개월째 아니면 뭐 진짜 일 년 넘게 이 년 넘게 레슨 받고 오신 분들 오시는데, 좀 이렇게 음역이 좀 높지 않은 노래들 이렇게 하셨을 때도 음이 다 떨어지거나 노래 이상하게 부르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안단 말이에요. 자기가 지금 노래 이상하게 부른다는 거를. 자, 그래서 저음부터 이렇게 바뀌는 거 다들 한번 들어보세요.
너를 만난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배,
너를 만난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식탁 위에 마주 앉아 너의 하루는 어땠는지 묻거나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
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날 내 생각에 난 힘들곤 해.
배,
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
배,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밤 네 생각에 난 힘들곤 해.
자, 배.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몰랐던 오늘 하루 쉴 숨이 오늘 하루 쉴 곳이 오늘만큼 이렇게 또 한 번 살아가. 침대 밑에 놓아둔 지난 밤의 꾼 꿈을
Two, one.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리 참 어려웠어. 필요 없어. 난 더 이상 그 누구도 필요 없어. 난 더 이상 이 하얀 가발도 필요 없어. 난 진정한 인생 살리 부드러운 붉은 입술 와인 향기 내 몸을 덮이고 날 향해 속삭여. 난 알고 싶어. 어떻게 그림자 잃고 어떻게 운명 거부해 어떻게 자신을 거부하고 다른 사람 되나. 누구에게 물어봐. 스스로 이해 못한 것 어떻게 그림자 걷어내고 그 자유 찾겠나.
다 끝이라고 우리 다시 마주하지 말자. 내게 모질게도 됐던 그대에게 처음으로 내뱉은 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어 보여요. <clears throat> 아름다운 그대 맘을 누가 다치겠나요? 내가 다 들어줄게요. 이제 내가 많이 사랑해요. 그 누구도 필요 없죠. 그저 나를 바라봐줘. 그댄 나의 선물이죠. 이젠 몰래 아파하지 말고 내게 털어놔요. 모든 걸 줄게요. My love. 매일 반복되던 오가는 말들이 모여 쌓여 서로의 맘을 흔들고 서로의 품에서 약속했던 말들 잊혀져 가는 것도 다 알면서 매일 반복되던 오가는 말들이 모여 쌓여 서로의 맘을 흔들고 서로의 품에서 약속했던 말들마저 잊혀져 가는 것도 다 알면서.
Another summer day has gone gone away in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mm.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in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 no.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 Oh, I miss you, you know.
자, 다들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시면 굉장히 다들 빠른 시간 안에 변화하시죠. 이걸 이제 미성이라고 하는 건데 그분의 미성을 꺼내는 거예요. 노래할 수 있는 목소리. 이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무조건 녹음하셔서 들으셔야 되시는 거고, 무조건 노마이크로, 에코나 reverb 하나도 없이 이렇게 노마이크로 무조건 들으시면서 하셔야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뿌리부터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미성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강사인 저도 뭐 저처럼 노래 부르세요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미성을 꺼내면은 그분이 어디까지 변화하고 얼마나 변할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막 삼, 사 주차 때 이렇게 노래하고 나면은 같이 놀랍니다. 오, 대박 이러면서 같이 놀래요. 목소리 제대로 꺼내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지. 저도 이분이 그렇게 목소리를 낼지 모르기 때문에 놀라는 거예요. 그게 저음뿐만이 아니라 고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목을 막힌 소리로 고음을 내기 때문에 그렇게 고음이 듣기 안 좋게 들리는 것 뿐이지, 이렇게 아래쪽에서부터 목을 열고 제대로 소리를 내주면서 소리를 내면은 고음까지 연결시키면은 그 고음도 굉장히 듣기 좋게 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까지 바뀐 거를 제가 항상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비포 애프터로 노래가 전체적으로 바뀌는 걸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올리는 비포 애프터 다들 많이 봐주시고요. 그 제가 사실 유튜브에다가 그냥 비포 애프터만 그냥 주구장창 올려가지고 그냥 컨텐츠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지만 유튜브 생각 안 하고 너무 레슨만 받으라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비포 애프터만 주구장창 이렇게 올리지 않거든요. 제가 노래하는 것도 올려야 되고 강사가 노래하는 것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노래하는 것도 올려야 되고 뭐 이렇게 저희 유튜브 좋아해 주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올리는 강의도 올려야 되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같이 해서 올리기 때문에 뭐 비포 애프터는 올릴 게 지금도 산처럼 쌓여있지만 또 요새는 이렇게 아무나 올리지 않거든요. 정말 이렇게 올릴 수 있는 퀄리티가 나올 때 그때 딱 정해서 올리는 거지, 웬만한 변화로도 사실 이제 안 올린다는 거죠. 왜냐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한 지금 이 년 넘게 그렇게 비포 애프터를 계속 유튜브에다 올리면서 레슨을 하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계속 이렇게 변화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비포 애프터를 어느 정도 그냥 해가지고 올리는 것도 시대가 이제 갔다는 거지. 뭐 그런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저 강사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뭐 그런 것도 중요하고, 뭐 노래 어떻게 부르는지 뭐 그런 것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면이 중요하다는 소리예요. 근데 제가 오늘 또 말을 또 굉장히 길게 했는데, 어디서 막 다른 데서 뭐 저희처럼 비포 애프터를 올린다길래 제가 그냥 <laughs> 어떻게 보면 욱하는 감정에서 오늘 영상 올려드린 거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이 시각이 달라서 그런 거니까 제가 좀 더 아실 수 있게 아까 앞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어떻게 구별하셔야 되시는지 제가 앞에 다 올려놨으니까 다들 참고하면서 봐주시고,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